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서울 수도권에서 가장 중요한 노선이 있죠. 노선이 몇 가지 노선이 있냐면 가장 중요한 대표적인 노선이 세 개가 있습니다. 세 개가 뭐죠?
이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아, 두 개나 맞췄어요. 이 호선, 구 호선, 칠 호선은 빠지고 칠 호선 대신 신분당선. 이 세 개 노선이 그야말로 서울 수도권에서 황금 노선이라고 불리는 전철 노선입니다.
음.
그 중에 구 호선. 구 호선이 어디를 지나가죠? 한강 라인을 지나가기 때문에 이게 서울 수도권에서 가장 대표적인 황금을 이어주는 황금맥이라고 하는 한강변, 한강을 타고 지나가는 이 구 호선 라인이 진짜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한강을 지나가고 결국에 강남권을 관통하죠. 그래서 정말 좋은 노선이고요. 그 구 호선 중에 동작구 노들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노들역은 사실 주변의 인프라가 굉장히 좋지 않아요. 학군도 좋지 않고요. 하지만 그 입지가 갖고 있는 위치가 어마어마하다는 사실. 그래서 저는 노들역을 예전에 우리 가까운 분, 라온 패밀리 분을 컨설팅해서 일 대일 컨설팅 그 자본금에 맞춰서 여기 노들역에 보시는 래미안 트윈파크 아파트를, 이게 한 오백오십 세대 정도 되거든요. 뭐 그리 큰 대단지는 아닙니다. 대단지의 기준, 기준은 예전엔 천 세대였지만 지금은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오백 세대로 어, 좀 하향 조정됐습니다. 그래서 대단지, 딱 대단지의 시작점인 그런 규모를 갖고 있는 대단지죠. 그래도 나름. 그래서 근데 이제 주변에 인프라가 좋지 않다. 하지만 그 땅이, 땅이 갖고 있는 입지적인 가치는 엄청나다. 그래서 여기를 그때 삼십 평대를 저 부산 사시는 치과 원장님께 이제 선물을 해드렸는데요. 그때 삼십 평대 이거를 십칠 년도에 팔억 팔천만 원에 제가 매수를 진행했었습니다. 지금 얼마는, 얼마가, 지금은 얼마냐? 여러분들도 찾아볼 수가 있어요. 노들역에 네이버 부동산을 키고 노들역 근처에 있는 래미안 트윈파크 이 아파트 한번 찾아보시면요. 지금 한 대략 십오억 정도 합니다. 매매가. 그러면 대략 구억이라고 쳤을 때 약 육억 원의 시세 차익을 누리고 있다는 사실. 투자금 들어간 돈은 그때 당시에 일억 오천이었지만 현재 전세가가 약 팔억 정도 합니다. 그러면 투자금 많이 회수했죠. 여기 너무나 좋습니다. 또 좋은 점이 있냐, 뭐냐면 노들역의 초역세권이에요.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앞, 이 래미안 앞에 있는 유원 강변 아파트, 유원 강변 이 아파트가 또 한강 view를 가로막고 있지만 틈새 사이로, 그다음에 이쪽 틈새, 아파트 동과 동 사이의 그 틈새와 저쪽 보이시는 저층 아파트, 아니 저층 건물 그 위쪽으로 이 래미안 트윈파크 백이 동, 백삼 동, 백일 동부터 백이 동, 백삼 동 이쪽 라인이 저쪽으로 한강 view가 보인다는 것입니다. 뭐 정면 한강 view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이드 이쪽, 그래도 이게 한강 변 쪽으로 약간 틀어져 있어요. 약간 음, 저쪽 동향 쪽, 남동향으로 틀어져 있다 보니까 나름 한강 view가 또 보이는 곳은 또 잘 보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고층 로얄층을 한강 view가 보이는 전망 좋은 곳을 이제 선택해서 해드렸고요. 그래서 너무나 좋아하셨습니다. 지금도 너무나 좋아하세요. 만약에 그 부산 치과 원장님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뭐 오랜만에 한번 전화 한 통 하실까요? 잘 지내시죠? 그리고 이제 여기 래미안 아파트 바로 옆에 저쪽 철조망 보이시나요? 저게 뭔지 아시나요? 저게 그 최근에 어 분양권 때문에 굉장히, 아, 아니 분양권이 아니라 청약권 때문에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뭐 언론 뭐 티비 기사에 많이 나왔던 동작구 수방사 자리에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들어선다는 그곳입니다. 엄청나게 유명하죠? 예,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입지가 엄청 좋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더 들어온다고 하면 여기가 나름 더 좋아진다는 거죠. 여러분들 여기 너무 괜찮고요. 근데 좀 비싸다는 사실.
라온님한테 어, 문의를 하면은 이렇게 좋은 입지에 좋은 가격의 아파트를 이제 매입할 수 있나요?
네. 네, 우리 라온 구독자, 라온 패밀리 분들에 한해서 각자 처해 있는 상황과 첫 번째, 그 다음에 각자 다 다른 자본금, 그 다음에 각자 다 다른 생각들, 투자 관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디테일하게 상담을 해드린 다음에 거기에 맞는 어, 아파트를 어, 추천해드립니다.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알려드리고 같이 분석하고 투자 컨설팅을 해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원하는 적합한, 그분한테 적합한 그 아파트를 찾을 때까지 한 보통 한 이 주 전후가 걸립니다. 뭐 미리 정해놓은 아파트를 그냥 막 컨설팅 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분에게 맞는, 우리 라온 패밀리 분들에게 맞는 아파트를 가장 최적합한 또 최소 금액으로 투자를 컨설팅 해드립니다. 그래서 보통 여유 자금이 많이 있는 분도 계시지만 여유 자금이 그렇게 많지 않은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보통 가장 많은 어, 금액대가 오천만 원 전후인 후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만 원 전후 갖고 있는 분들 어, 망설이지 마시고요. 연락 한번 주시면 제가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괜찮은 매물을 분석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오천만 원을 더 넘게 갖고 있다, 괜찮습니다. 뭐 이억, 삼억, 오억, 십억 다 괜찮으니까요. 일단 문의 주시면 어, 성실하게 한번 정말 열심히 컨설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번 와보세요. 주변에 보시면 이렇게 인프라가 이렇게 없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노들역 여기 앞쪽보다는 뒤쪽, 뒤쪽에 인프라가 좀 이쪽으로 깔려 있고요. 이 앞쪽은 정말 뭐 없습니다. 여기 얼마나, 노들역이 얼마나 가까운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으로 비춰주시면요, 저쪽으로 좀 나가시고 하면 바로 노들역입니다. 노들역 엄청 가깝죠? 그래서 출퇴근하시는 분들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보다 주변에 나무, 숲, 나무들이 많이 이렇게 심겨져 있다 보니까 뭔가 또 한강을 끼고 숲세권에 있는 듯한 그런 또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아파트는요, 어, 한번 가격 기준을 제가 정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를 원하시는 분은 또 얼마에 사야 되는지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죠? 제가 정확하게 그 가격 범위 어, 정해 드리겠습니다. 아, 예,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십 평대하고 삼십 평대, 이십사 평은요, 십이억, 십이억에 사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예, 가격 기준 얼마라고요? 얼마?
십이억.
네, 맞습니다. 십이억 기억하세요. 십이억 전후에 사셔야 좋고요. 최근에 실거래가가 십삼억 육천만 원에 찍혀 있는데 이거는 좀 잘못 샀습니다. 이분 누군진 모르겠지만 올해 이월 달에 십삼억 육천, 이건 굉장히 비싸게 사신 거예요. 그래서 십이억에 사셔야 정말 가격 기준 딱 적정가고요. 그러면 나는 이십 평대가 좀 작다, 삼십 평대를 원한다. 그럼 그것도 알려드릴게요. 삼십이 평짜리거든요. 이거는 좀 평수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확히 십사억 오천입니다. 최근에 십오억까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는 전고점 십칠억 오천까지 올라갔던 금액입니다. 근데 이 금액을 얼마에 사야 적정가냐? 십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얼마라고요?
십사억 오천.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를 원하시는 분은 이 매물 가격 범위 제가 알려드린 그 범위 안에 들어왔을 때 매수하시면 정말 좋은 가격에 사실 수가 있고, 앞으로의 그 미래 가치를 더 담아서 더 기대 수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어, 성공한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어렵지 않죠? 가격만 정확하게 내가 설정할 수만 있다면, 분석할 수만 있다면 부동산 투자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계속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가 아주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 안내해드리고, 아, 이끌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